세종대왕 백성을 위한 왕의 길. 제일 장. 숨겨진 왕자 어린 충녕의 재능. 새벽 종소리가 경복궁을 가르는 천사백 년대 초 한양. 궁궐 한쪽 처소에서는 어린 왕자 하나가 촛불 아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충녕대군. 훗날 세종이라 불리게 될 그 소년은 형들처럼 화려한 무예나 사냥보다 조용히 책장을 넘기는 시간을 더 사랑했습니다. 아버지 태종은 엄격한 군주였습니다. 피로 얼룩진 왕자의 난을 거쳐 왕위에 오른 그는 자식들에게도 강인함을 요구했습니다. 맏아들 양녕대군은 자유분방했고 둘째 효령대군은 불교에 심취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충녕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충녕은 책만 읽으니 걱정이로구나. 신하들은 그렇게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 조용한 왕자의 눈빛 속에 얼마나 깊은 사색이 담겨 있는지를. 충녕은 유교 경전은 물론 천문, 음악, 의학, 농업에 이르기까지 모든 학문을 탐독했습니다. 어느 봄날 태종이 세 아들을 불러 학문을 시험했습니다. 양녕은 건성으로 답했고 효령은 부처의 가르침을 인용했습니다. 그러나 충녕이 입을 열자 전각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경전의 뜻은 이러하오나 백성들의 삶에 적용하려면 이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태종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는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이 아이가 범상치 않다는 것을. 하지만 충녕은 여전히 그림자 속에 머물렀습니다. 왕위는 맏형의 것이었고 자신은 그저 조용히 학문에 정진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시장 거리를 몰래 거닐며 백성들의 말을 듣고 밤이면 별을 보며 하늘의 이치를 궁리하던 그 시절, 충녕은 자신의 운명이 곧 송두리째 바뀌리라는 것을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이 장. 뜻밖의 왕세자 책봉 내면의 갈등. 천사백십팔 년 여름 궁궐은 술렁이었습니다. 양녕대군이 폐위되었습니다. 세자로서의 품행이 부적절하다는 이유였습니다. 신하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백성들은 무슨 일인지 알 수 없어 두려워했습니다. 다음 세자는 누가 될 것인가? 모두의 시선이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충녕대군. 그 조용했던 셋째 왕자에게로. 충녕은 책을 읽다 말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름 햇살이 눈부셨지만 그의 마음은 어두웠습니다. 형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 형의 자리를 자신이 차지해야 한다니, 과인이 왕세자가 되어야 한단 말인가. 그날 밤 어머니 원경왕후가 충녕의 처소를 찾아왔습니다. 충녕아, 두렵구나. 어마마마 소자는 내가 책만 읽는 줄 알았더니 사실은 모든 걸 보고 있었지. 백성의 아픔을, 나라의 문제를. 그런 네가 이제 필요하단다.
어머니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그 따스함조차 충녕의 두려움을 완전히 녹일 수는 없었습니다. 태종은 아들을 불렀습니다. 왕좌에 앉은 아버지의 얼굴은 굳어 있었습니다. 충녕, 네가 세자가 되어야 한다. 이는 개인의 뜻이 아니라 나라의 운명이다. 아바마마, 소자는 아직 준비된 자는 없다. 다만 해내는 자만이 있을 뿐이다. 그 한마디가 충녕의 운명을 결정지었습니다. 천사백십팔 년 유월 이십이 세의 충녕대군은 왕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궁궐 밖에서는 백성들이 웅성거렸고 안에서는 신하들이 지켜보았습니다. 충녕은 그날 밤 홀로 별을 보며 다짐했습니다. 이 자리를 받았다면 백성을 위한 길을 가겠노라. 제삼 장 즉위 세종의 이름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다. 천사백십팔 년 팔월 경복궁 근정전. 태종이 왕위를 물려주었습니다. 아들 충녕은 이제 세종이라는 묘호를 받고 조선의 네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이십이 세의 젊은 군주. 의식은 장엄했습니다. 종소리가 울렸고 신하들이 절을 올렸습니다. 성상 즉위를 축하합니다. 하지만 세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권력은 아직 자신에게 없다는 것을. 태종은 왕위를 물려줬지만 상왕으로서 여전히 군권과 주요 결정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두 개의 태양이 하늘에 떠있는 형국. 신하들은 누구의 말을 따라야 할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어느 날 중요한 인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세종은 유능한 학자를 등용하려 했으나 태종은 반대했습니다. 그자는 아직 경험이 부족하오. 아바마마, 능력이 있다면 기회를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왕이란 신중해야 하느니라. 세종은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어둠 속에서 주먹을 쥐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 것인가? 전환점은 천사백이십이 년에 찾아왔습니다. 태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슬펐지만 동시에 세종에게 완전한 권력이 주어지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즉위 사 년 만에 세종은 비로소 진정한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 과인의 뜻을 펼칠 때다. 세종은 신하들을 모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전과 다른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이 나라를 바꾸겠소. 백성이 편안하고 학문이 융성하며 변방이 안정된 나라로 만들겠소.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제사 장 개혁의 불꽃 인재 등용과 국정혁신. 경복궁 집현전 천사백이십 년. 세종은 즉위 초부터 하나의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학문을 진흥시키는 것. 그리고 그 학문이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하는 것. 집현전을 설치하겠소. 신하들이 놀랐습니다. 집현전이란 뛰어난 학자들을 모아 국가 정책을 연구하는 기관입니다.
전례가 없던 일이었습니다. 전하, 그토록 많은 학자를 뽑아 무엇을 하시려는지요? 새로운 시대를 만들 것이요. 낡은 제도를 고치고 백성을 이롭게 할 정책을 연구할 것이요. 세종은 신분을 가리지 않고 인재를 등용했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신숙주, 정인지 젊고 총명한 학자들이 궁궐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밤낮으로 토론하고 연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쏟아냈습니다. 전하, 세금 제도를 개선하면 백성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전하, 농사법을 개량하면 흉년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세종은 그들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실행했습니다. 농사직설을 편찬해 백성들에게 나눠주었고 세금 제도를 개혁해 공정함을 더했습니다. 법전을 정비하고 음악을 바로잡았습니다. 어느 날 밤 세종은 홀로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과인은 왕이지만 먼저 백성의 종이다. 이들이 편안해야 나라가 편안하다. 신하들은 그런 세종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학문을 사랑하되 현실을 잊지 않고 백성을 생각하되 국가를 지키는 군주. 그것이 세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종의 꿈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큰 혁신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오 장 조선의 과학과 군사혁명. 천사백삼십사 년 궁궐뜰에 이상한 장치 하나가 세워졌습니다. 자격루, 물로 시간을 재는 시계였습니다. 백성들이 모여들어 신기한 듯 바라보았습니다. 그 옆에는 앙부일구 해시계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제 백성들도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게 되었구나. 세종은 만족스러운 얼굴로 웃었습니다. 그 옆에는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장영실. 천민 출신이었으나 재능을 인정받아 궁궐의 과학자가 된 인물. 장영실, 수고가 많았소. 황공하옵니다, 전하. 세종은 신분의 벽을 넘어 인재를 등용했습니다. 장영실뿐 아니라 이천, 김동과 같은 기술자들도 중요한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측우기를 만들어 비의 양을 재고 천문 관측 기기를 개량해 하늘의 이치를 밝혔습니다. 과학은 백성을 이롭게 해야 하오. 세종의 철학은 명확했습니다. 학문도 기술도 모두 백성의 삶을 나아지게 하는 도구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평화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북방에서는 여진족이 국경을 위협했고 남쪽 바다에는 왜구가 출몰했습니다. 세종은 고민했습니다. 전쟁은 피하고 싶으나 백성을 지키려면 힘이 필요하다. 천사백삼십삼 년 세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최윤덕 장군을 보내 사군을 개척하고 김종서 장군을 보내 육진을 설치했습니다. 두만강과 압록강 유역이 조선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백성들이 안심하고 농사지을 수 있겠구나. 전쟁은 승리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세종의 마음은 무겁였습니다. 전장에서 죽어간 병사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느 날 밤 세종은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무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백성들이 글을 읽고 지혜를 얻는 것이오. 진정한 힘은 거기서 나오. 그렇게 세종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혁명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제육 장 훈민정음 창제 가장 위대한 도전. 천사백사십삼 년 겨울 궁궐 깊숙한 곳. 세종은 홀로 촛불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이상한 글자들이 적힌 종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동그라미, 세로줄, 가로줄 단순해 보이지만 오묘한 조화를 이루는 글자들. 이것이 백성들의 글자가 될 것이다. 세종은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조선의 백성들은 한자를 쓰지만 한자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평민들은 글을 배울 수 없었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소송조차 쓸 수 없었습니다. 이 나라의 말은 중국과 다른데 왜 중국 글자로만 써야 하는가? 세종은 결심했습니다. 우리말을 적을 수 있는 새로운 글자를 만들겠다고 집현전 학자들을 불렀습니다. 신숙주, 성삼문, 정인지 그들과 함께 밤을 새워가며 연구했습니다. 발음의 원리를 분석하고 글자의 모양을 고안했습니다. 하늘, 땅, 사람의 원리를 담아야 하오. 하지만 반대가 거셌습니다. 최만리를 비롯한 신하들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전하, 조상 대대로 한자를 써왔습니다. 새로운 글자를 만드는 것은 중국을 거스르는 일입니다. 중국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오. 우리 백성을 위하는 것이오. 글자를 만드는 것은 성인의 일입니다. 감히 과인이 성인은 아니지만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소. 세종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반대를 무릅쓰고 그는 글자 창제를 계속했습니다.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훈민정음이 반포되었습니다. 세종은 직접 쓴 서문을 낭독했습니다. 나랏말싸미 둥귀게 달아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로는 제대로 표현할 수 없다. 그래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 싶어도 제 뜻을 펴지 못한다. 내가 이를 불쌍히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니 사람들이 쉽게 익혀 날마다 쓰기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그 순간 집현전 학자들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신숙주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전하, 이 글자는 천년을 이어질 것입니다. 세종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긴 싸움 끝에 안도감과 백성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칠 장 지혜로운 왕의 마지막 길 유산으로 남은 세종. 천사백오십 년 봄, 세종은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평생 밤낮으로 책을 읽고 국사에 매진한 탓에 그의 몸은 쇠약해졌습니다. 눈병이 심해져 거의 앞을 볼 수 없었고 당뇨로 고생했습니다. 창밖에서는 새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종은 천천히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과인의 생은 이제 끝을 향해 가는구나. 문종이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바마마, 두렵지 않다. 과인이 해야 할 일은 다 했으니. 세종은 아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백성을 잊지 말거라. 왕은 높은 자리에 있지만 결국 백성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그것을 잊으면 왕도 나라도 무너진다. 명심하겠나이다. 세종은 마지막으로 훈민정음 해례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글자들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저 글자들이 수백 년을 이어가리라는 것을. 천사백오십 년 이월 세종은 오십사 세를 일기로 승하했습니다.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백성들은 거리에 모여 통곡했습니다. 우리의 어진 임금님이 떠나셨다. 신하들은 눈물을 흘리며 절을 올렸습니다. 학자들은 붓을 놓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세종이 남긴 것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훈민정음은 한글이 되어 지금도 우리의 말과 글을 지키고 있습니다. 집현전에서 연구한 학문들은 조선을 문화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측우기와 해시계는 과학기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사군육지는 오늘날 우리 영토의 경계가 되었습니다. 에필로그. 세종이 남긴 질문. 세종대왕, 조선의 네 번째 왕. 그는 이십이 세의 왕이 되어 삼십이 년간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주저했고, 때로는 아팠고, 때로는 외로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성을 위해, 나라를 위해 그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실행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글로 생각하고 한글로 꿈꿉니다. 그 글자 하나하나에는 세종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유롭게 말하고 기록하고 생각할 수 있기를. 세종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단순히 글자나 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질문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당신이 가진 힘과 재능을 누구를 위해 쓸 것인가? 세종은 왕이었지만 먼저 백성의 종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그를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오늘도 우리에게 울림을 줍니다. 백성이 편안하면 나라가 편안하고 백성이 지혜로우면 나라가 강하다. 그것이 세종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세종대왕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